어디에나 있는 평범한 초등학생 토가시, 딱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다면 달리기가 빠르다는 것. 특별히 뛰는 것을 좋아하진 않지만 선천적으로 발이 빨라 전국 일 위, 수업에서도 대회에서도 무적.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지만 어느 날 깨달은 것은 그것만으로 족하다는 것이었습니다. 불만도 없고 불우함도 없고 분란도 없었던 열의 없는 토가시의 인생은 어느 날 전학 온 소심한 남자아이 코미야와의 만남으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전학 첫날부터 괴롭힘을 당한 코미야가 현실을 잊기 위해 달리는 모습을 보며 무심코 아깝지 않냐고 말해버린 토가시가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으니 그저 달릴 뿐이었던 코미야에게 달리는 것만으론 해결되지 않지만 백 미터가 그 누구보다 빠르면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며 달리는 법을 알려주게 되고 그로 인해 변해가는 두 사람의 이야기를 그린 작품 백 미터는 고작 십여 초면 끝나는 백 미터의 거리에 모든 걸 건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달리기를 소재로 토가시의 초등학생, 고등학생, 성인 시절 이야기를 보여주는데 압도적인 재능을 가졌던 초등학생에서 퇴화해가는 재능과 그로 인한 두려움을 느끼는 고등학생을 거쳐 순응하고 받아들인 끝에 다시 한번 일어서는 성인 시절의 스토리가 굉장히 매력적인 작품입니다. 달리기를 배우며 점점 빨라진 코미야가 달리기 덕에 주변 아이들의 인정을 받으며 점점 더 달리는 것을 좋아하게 되지만 토가시에게 더 이상은 빨라질 수 없다는 말을 듣게 되고 달리는 것을 그저 취미로 만족하려 합니다. 하지만 존경하는 육상 유망주 니가미와의 만남으로 자신이 더 이상 취미로는 만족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며칠 뒤 체육 시간에 어딘가 꺼림칙한 방식으로 달리며 더욱 빨라져 토가시를 놀라게 만드는데 엉망진창인 방식에 부상도 개의치 않는 코미야에게 더는 달려선 안 된다고 말하는 니가미. 고작 한순간만 일 등인 건 의미가 없으며 지속되지 않는 것은 실력이 아니고 실력 없는 영광은 비극만 낳는다고 말하지만 코미야는 자신도 한순간은 영광을 거머쥘 수 있을 거란 사실에 감사를 표합니다. 방과 후 코미야의 요청으로 승부를 하게 된 두 사람. 고작 십여 초의 짧은 거리에서 압도적인 재능으로 평소와 같은 승리를 거머쥐려는 토가시. 그러나 뒤에서 들려오던 발소리는 어느 순간 토가시를 따라잡고 전력으로 달린 끝에 결국 승리한 토가시였지만 코미야는 부상으로 인해 쓰러져 있었습니다. 그날 밤 코미야가 멀쩡했다면 자신이 질 수도 있었다는 사실이 달리는 것 빼고는 특별할 것 없는 토가시를 패배의 공포에 떨게 하지만 코미야는 전학을 가며 자취를 감춥니다. 시간이 흘러 뛰어난 재능으로 여러 대회에서 이겨나가면서도 점점 자신의 재능이 퇴화하는 것을 느끼고 불안에 떨던 토가시가 어째서 달리는가를 고민하며 달리는 이유를 찾기 시작하고 다양한 사람을 만난 끝에 전국체전에서 만나게 된 상대는